그 다음에 밥솥 reopening 관련주로도 들어가죠. 중국 테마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죠. PN풍년. 이 친구는 항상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 힘이 좋아요, 올릴 때. 자, 자산 대비 1대1, 465억 시총은, 재무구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도 안전성은 있어요. 큰 돈은 못 벌지만 재무는 안정성이 있다. 부채 비율이 17%, 유보율이 811%. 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매집을 하는 모습을 살짝 보이고 있으나 일단은 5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윌링스 손절가 10,300원 잡기는 너무 좀 깊다, 그죠? 자, 21선, 이 자리 21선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여기서 한번 깼다가 할 수도 있는데, 자, 손절가 12,000원을 잡자고요. 손절가 좀 깊이 잡을게요. 12,000원 잡고요. 목표가는 18,500원까지. 예, 목표가 18,500원까지 한번 선정을 하자고요. 거기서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 자, 신일전자, 여름 테마죠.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부터 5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어보브반도체, 앞에 저점을 안 깨고 지금 움직이는 모습을 살짝 보이고 있는데, 어보브반도체. 자, 61선 이탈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죠? 이렇게 요 자리에서 앞에서 보면은, 자, 손절가를 이걸로 잡자고요. 12,600원. 손절가 12,600원 잡고요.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저항으로 지금 보일 수 있는데 14,600원에서 14,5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자, 쿠쿠홀딩스, 얘 들고 가야 돼요. 얘는 reopening 관련이면서 이 회사가 지금 성장성이 이슈 있다 없다 성장성이 있어요. 자, 쿠쿠 지금 홀딩스가 이것저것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하는데 이 앞에 부분이 저는 매집이라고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뚫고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냥 내비두세요. 손절가 잡지 말고 들어가세요. 홀딩. 예.